노트북의 하드웨어 구성 요소와 권장 사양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CPU, 중앙처리 장치. 컴퓨터의 두뇌로 속도의 기준이 됩니다. 이. 램, 메모리. 프로그램 실행 시 데이터를 임시로 저장하는 공간입니다. 클수록 여러 업무를 동시에 실행할 수 있습니다. 삼. 저장 장치, SSD, HDD. 데이터를 영구적으로 저장하는 공간입니다. 에스에스디는 속도가 빠르고 에이치디디는 용량이 큽니다. 사. GPU, 그래픽 처리 장치. 그래픽 처리를 담당합니다. 고성능 그래픽 작업이나 게임에 필수적입니다. 오. 디스플레이, 화면으로 해상도와 색재현율이 중요합니다. 육. 배터리, 전원을 공급하며 배터리 수명은 휴대성에 영향을 줍니다. 칠. 키보드 및 터치패드, 입력 장치로 사용 편의성에 영향을 줍니다. 팔. 포트, USB, HDMI 등 외부 장치와의 연결을 위한 인터페이스입니다. 구. 네트워크 장치, 와이파이, 이서네트 인터넷 연결을 담당합니다. 십. 쿨링 시스템, 열을 방출하여 시스템을 안정적으로 유지합니다. 사무용 노트북 최소 추천 사양. CPU, 인텔 코어 아이파이브 또는 AMD 라이진 오. 램, 팔 기가바이트 이상. 저장 장치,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SSD 이상. 디스플레이, 십사 인치 또는 십오 점 육 인치 FHD, 천구백이십 엑스 천팔십. 배터리 수명, 최소 여덟 시간 이상. 기타, 가벼운 무게와 휴대성. 그래픽 디자인용 노트북 최소 추천 사양. CPU, 인텔 코어 아이세븐 또는 AMD 라이진 칠 이상. 램, 십육 기가바이트 이상. 저장 장치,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SSD 이상. GPU, 엔비디아 지포스 RTX 삼천육십 이상 또는 AMD 레디언 RX 육천육백 미터 이상. 디스플레이, 십오 점 육 인치 이상, 사케이 해상도, 삼천팔백사십 엑스 이천백육십, 높은 색재현율, 어도비 RGB 백 퍼센트 또는 DCI 피쓰리 백 퍼센트. 배터리 수명, 최소 여섯 시간 이상. 기타, 고성능 쿨링 시스템. 사무용 노트북 권장 추천 사양. CPU, 인텔 코어 아이파이브 또는 AMD 라이진 오. 램, 십육 기가바이트 이상. 저장 장치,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SSD 이상. 디스플레이, 십사 인치 또는 십오 점 육 인치 FHD, 천구백이십 엑스 천팔십. 배터리 수명, 최소 여덟 시간 이상. 기타, 가벼운 무게와 휴대성. 그래픽 디자인용 노트북 권장 추천 사양. CPU, 인텔 코어 아이세븐 또는 AMD 라이진 칠 이상. 램, 삼십이 기가바이트 이상. 저장 장치, 일 테라바이트 SSD 이상. GPU, 엔비디아 지포스 RTX 삼천육십 이상 또는 AMD 레디언 RX 육천육백 미터 이상. 디스플레이, 십오 점 육 인치 이상, 사케이 해상도, 삼천팔백사십 엑스 이천백육십, 높은 색재현율, 어도비 RGB 백 퍼센트 또는 DCI 피쓰리 백 퍼센트. 배터리 수명, 최소 여섯 시간 이상. 기타, 고성능 쿨링 시스템.